페이트의 조이가 오늘 라인전 단계부터 상대를 진짜 거칠게 압박해서 이득 보는 그런 장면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데 세 번째 경기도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될지 그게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즈 알리 그리고 나르 대 제이스 뭐 이런 구도들을 다 봐도 top bottom이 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상성이.
음.
그렇단 얘기는 신드라 올라프가 잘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아 상대가 페이트 그렇고 그리고 조이 그레이브즈면 이쪽도 미드 정글이 워낙 강해서 진짜 이거는 저는 베이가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흥미로운 구도가 완료가 됐습니다. 삼 세트 준비가 완료가 됐고요. 이어지는 경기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한타 단계로 간다고 해도 김동준 해설도 한번 언급하셨지만 리브 샌드박스가 더 다재다능한 측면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럼 돌고 돌아서 라인
가 라인 밀어넣고 있고 그리고 조이가 또 라인 먼저 밀고 이렇게 정글러의 플레이를 봐주고 있거든요.
호! 그러니까 좀 게임이 와!
서밋이 서밋이
와!
솔로 킬!
애써 무시해야죠. 예. 최대한
그냥 망치만 봐야죠.
네.
네.
아 이거 예 일단
용은 잡고 뒤로 나갈 수 있나요?
드래곤이라도 일단 가져가고 안전하게 빠질 수 있나요?
도발 걸렸어요.
최, 최대한 그냥 꼬리 자르기 해야 될 것
아래쪽.
아 이거 뭐
같은데요. 꼬리 자르기 해야 돼요.
피넛이 꼬리 하나요? 누가 꼬리예요?
킬 안 주고
누가 꼬리예요?
어, 여, 여기가 꼬리예요.
아
정글 서포시 보시면.
아.
더블 킬!
근데 그걸 제이스가 다 먹었어요. 서밋.
제이스 삼백육!
제이스를
와 이거 진짜 나를 죽어나겠네.
하필이면 꼬리가 장어 꼬리였어요.
예. 네. 그러면 할 게 없는 거죠 지금.
논타겟 씨씨로 상대를 낚아채기에도 난입 제이스가 무빙으로 그냥 피할 확률이 높고요.
아, 사실 이게 top 쪽에는 리브 샌드박스 선수들의 시야가 많은 건 아닌데
어, 어이구. 그레이브즈가 앞으로 왔을 때?
들어갔는데요.
그러면
청조를 긁었습니다. 크로코로 뒤쪽 탈출.
제이스가 지금 뛰어오고 있어요. 제이스 오기 전에.
오!
정면에서 정면에서
이거 좋았죠?
제이스 오기 전에.
와!
기가 막히네요.
제이스가 급하니까 슈가리를 잡고
농심! 아니 본대를
오자마자
농심 레드포스!
본대를 박살냈는데요. 본대를
야, 농심 레드포스.
농심
한 방에 그냥 완전 박살냈어요.
화끈합니다. 갑자기 이거 리브 샌드박스가 비상이 됐어요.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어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어 예.
알리 알리 어,
네. 천천히 튀어나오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덕담과 일단 리치가 약간 데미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뒤쪽에서 일단 피넛이 한번 물어보는데 서밋을 서밋을 물어봤는데 어떠는가요?
어 안쪽에서?
정조도 긁었습니다.
네.
서밋 뒤쪽 탈출.
선공을 먼저 하긴 했는데 리브 샌드박스 선수들이 뒤쪽으로 빠지긴 했거든요.
어 이거 지금 poking poking 쏴라 쏴라 사방에서 쏴라 쏴라.
그리고 네, 이거는 약간 감싸 안는 형태가 됐기 때문에
예 이거 지금 난리 났어요. 쏴라 이거 지금.
커튼콜도 아프거든요.
예.
리브 샌드박스
제이스도 조준 중.
오우, 루트게.
예. 이게 덕담이 때릴 수 없는 거리였어요. 지금 싸움이 열린 거리가.
아, 뒤쪽으로 기가 막히게 거리 조절을 하면서 나중에 커튼콜을 여는 순간 제대로 된 딜타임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리브, 아, 리브 샌드박스 결국 이 용을 먹는군요.
리브 샌 않았을 것 같거든요.
어, 베이가
어? 아! 베이가 비명 행사했어요!
그렇죠. 이거는 좀 파헤쳐 봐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일단 리치도 아, 쫓아가야 되는 상황인가요?
어,
그 회색 화면을
네. 앞으로 들어가면서 좀 각을 노리고 어떻게 좀, 예, 용맹하게 싸우는데 용맹하지만 예, 안 됩니다.
잡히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결국은 뒤쪽에 올라왔었던 팀원의 구원의 손길은 닿지 않았고요.
어, 예.
이거 그러면 예, 최대한 여기서 좀 시간 끌면서 막아야죠.
이거 poking으로 시간 끌어야 돼요.
일단 못 가게. 신드라가 집에 갈 수만 있으면 예, 다시 올 수 있고.
그렇죠. 이러면 어, 예.
어, 여기서 어, 시간 리치가 일단 밀고 들어가 보나요? 리치가 리치가 언덕에 페이트를 물었거든요.
커튼콜을 여는데요.
예, 일단 그래서 어 이러면 어,
아래쪽 긁고 있습니다. 리치 어떻게 하나요? 분노 분노 분노
이거 끌어 이거 끌어들이면서 어, 예.
밀어내면서 dragon burst, dragon burst, burst, 예, 끌었어요.
먹었어요.
그러면 어 이 다음에 어 이거 루트가 무는 위치가 예, 어 농심 레드포스 도끼 예, 불도저 피넛
제세전투 오! 지를 끌었고요. 그리고 에포트 위협 전투 서비 또 끌었어요.
전선이 무너졌습니다.
예, 이거 들고 들어가면서 그냥
리브 샌드박스
Triple kill!
아니
덕담 triple kill!
말이 없죠.
농심의 나를 몇 밴을 해도 막을 수 없다.
사십사 배 했는데요.
아무리
이즈리얼이 게임 지배력이 높은 챔피언이라고 해도 상대 조합 보고 그러면, 그리고 이 전까지의 상황을 보면 글쎄요, 그 가능성을 높게 보기는 어려웠는데 어쨌든 다른 선수들의 훌륭한 이니시 그리고 마트바 역할을 해주는 플레이를 통해서 판이 깔렸고 이렇게 지금 게임을 역전했습니다.
네.
일단 아니
자, 여기까지 밀립니다. 여기까지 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나니까 리브 샌드박스 조합이 결국 poking 조합인데 예, 뭔가 이렇게 쏴도 상대가 그냥 예, 맞으면서 막 들어오고 같이 응사를 날리니까 이쪽이 더 세거든요.
이역적인 밀어가 힘이 없어요, 힘이. 아니 이게
이미 뒤집었으니까 골드는 서비르 옆.
어 그래서 쌍둥이가 지금 이거 어떡해요?
그리고
에포트 전사 할 것 같고
아니 이거를
거의 에포트 전사
와 리, 이거 농심 진짜 와 지
농심의 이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끝나고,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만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프 요동치고 제이스가 이만 천을 꽂았는데
아, 어.
아,
그리고 이 경기가 삼십 분이네요.
그렇죠.
와,
역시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죠.
네. 자, 그리고 이게 참 재미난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뭐 으슬으슬하면 뭐 너신 이거 해야 되는데 역시 농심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진짜.
그렇습니다. 역시 농심, 역시 너신.
네.
예, 라임이 정말 잘 맞는다 <laughs> 이런 얘기들도 있었는데 팀 컬러가 확실한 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